겨울을 책임지는 과일, 귤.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아주 오래전부터 귤을 재배했습니다. 귤은 조선시대에는 임금님께 진상품으로 바쳤던 귀한 과일이었는데요. 우리나라에서 재배되는 귤은 크게 감귤류와 만감류로 나눌 수 있는데요. 우리가 흔히 먹는 온주귤이 바로 감귤류이고, 완전히 익도록 두었다가 늦게 수확하는 귤은 만감류라고 해요. 미니향은 국립원예특작과 학원에서 육성한 만감류의 감귤 품종입니다. 작고 귀여운 미니향은 당도가 높고 산 함량이 낮은 달콤한 감귤인데요. 노지에서 재배해도 당도가 높고 궤양병이나 더뎅이병에 강한 품종입니다. 또한 과실 크기가 작아 일에서 이 킬로그램 소포장으로 유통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특유의 열대 과일 향은 미니향이 가지고 있는 또 다른 매력이기도 하죠.
미니향은 당도가 기존의 품종보다 월등히 높게 나온다는 겁니다. 재배법만 잘 한다면 십오 브릭스 이상은 그 무난하게 만들 수 있는 품종으로서 농가에게 아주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
작지만 강한 단맛을 세계에 선보이는 미니향. 겨울을 책임질 새로운 품종이 되길 기대합니다. Golden Seed Project, 작아서 더 달콤한 미니향.